대화를 잘 나눈다는 건 말은 쉬워도 참 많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대화는 연설이나 발표처럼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순간적으로 생각나는 것을 원활하게 말해야 하는 거니까 사실상 가장 어려운 거죠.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하면 그걸 빠르게 이해하고 동시에 어떤 말을 건넬지까지 생각하면서 입을 떼야 하는데요. 이처럼 대화가 교대되는 순간은 턴이라고 한다면 이 턴을 위해 필요한 시간은 보통 0.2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0.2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는 좋은 대화를 위해서 빨리 생각하고 움직여야 되는 거죠. 와, 엄청 어려운 거예요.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은 문장보다는 문맥을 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문장 자체를 바로 듣고 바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문맥을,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 사이에 전달되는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 "혹시 시계 있어?" 라는 질문을 한다면 "응, 시계 있어가 아니라 시간을 알려달라는 뜻이니까 "지금 몇 시 몇 분이야?" 라고 대답을 해야 대화가 자연스럽겠죠. 이거는 정말 단순한 하나의 예죠. 어디를 방문하는데 "아이고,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질문했다면 "버스 타고 왔습니다가 아니라 "아유, 아닙니다. 만사 제쳐두고 와야죠." 라고 대답을 해야 하듯이 실제로 사람 사이의 대화에서 많은 오해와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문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한다고 하니까 문맥을 잘 읽으면 대화를 잘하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잡학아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